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정현수입니다. 반복되는 시험관 시술과 유산의 경험으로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시험관 시술 관련해서 먼저 살펴보면 건강보험공단에서 발표한 시험관 시술 성공률은 31% 내외입니다. 즉 10명의 시험관 시술 부부 중에 3명이 성공하고 7명이 실패한다는 의미죠. 따라서 질문하신 분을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시험관 실패를 경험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다음번 시험관 수술을 준비하면서 배란율과 착상률을 높이고 유산율을 낮추기 위해서 몸관리를 하라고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 등을 권유받게 되죠. 하지만 이러한 생활관리는 필요하지만 충분하지는 않은 내용들입니다. 이외 근거가 없으면서도 무분별하게 판매되는 영양 제품들도 많은 실정입니다. 시험관 실패를 경험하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한의학에서는 시험관 시술 전과 후로 나뉘어서 시험관 시술의 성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해외 SCI 의학 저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시험관 시술 후의 출산율은 35세 이하에서는 33%, 35세에서 37세까지는 28%, 38세에서 39세까지는 21%, 40세 이상에서는 9% 정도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를 살펴보면 대규모 메타분석 연구에서는 시험관 시술 전에 침, 뜸, 탕약 처방 등의 한의학 치료를 추가했을 때 시험관 시술 단독 진행보다 임신율과 최종 출산율이 약 2배 높게 나타난 것으로 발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시험관 시술 당시의 나이는 난소의 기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며 난소 기능 저하와 시험관 성공률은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습니다. 건강한 난소에서 건강한 난자가 생산되며 건강한 난자의 경우 임신 성공률이 높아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배란음 처방 등의 한약 처방이 난소 기능을 강화하고 난소의 배란율을 높이며 난소의 질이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이미 발표되어 있습니다. 35세 이상에서 시험관 시술 실패를 경험하신 분이라면 한의학의 치료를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난임의 한방치료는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그 효과가 증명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오랜 기간 자연임신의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 반복적인 유산을 경험하신 분들, 여러 차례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시술에 실패하신 분들 상당수가 치료 후에 시험관 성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죠. 고민하지 마시고 한의학 치료를 통해 꼭 임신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